뭐 하려고?
쌀 배달.
쌀 배달?
어. 우리 자기 심심한데 드라이브 시켜주려고.
몇 개나 되는데 배달까지가. 나?
어.
그래, 요즘에 드라이브를 못했지.
그래, 자기 드라이브 시켜줘. 야, 이런 남편이 어딨나?
맨날 타작하고.
그래.
몇 갠데?
이런, 어?
몇 개를?
몇 개?
음.
몇 개 안 돼? 20개.
20개 많은데? 한 집이야?
어. 어, 세종인데, 세종.
어,
어, 세종인데. 이분도 농사를 짓는데,
어, 어,
옛날에 일품을 한번 지었는가 봐. 그러니까 일품이 이제 맛있다는 거 아시니까.
어. 응, 응.
보기는 안 좋아도 일품이 맛있으니까.
어, 어.
이제 거기서 농협에서 일품 안 받는데.
아, 그렇지.
그래가지고, 이거를 이제, 그게 어제 찐 거잖아.
그렇구나.
20개. 그러니까 뭐 택배로 보내도 되는데. 그냥
그래도 이렇게 많이 구매해 주셔 고마워서 저희가 가는 거야.
또 아이고 또 농사 지시는 분이 또 내 걸 또 찾아주니까 고마워가지고, 어?
고맙지.
직접 그냥 갖다 드리고 그냥 그러고 싶어가지고.
고맙지.
그또 자기 또 드라이브도 시켜주고. 왜 sweet하다.
나 집에서 쉬고 싶은데 혼자 갔다 올래? 아, 야, 말동무 대줘. 아, 맛있는 거 사주나?
맛있는 거 사줄게.
응, 그래. 나 커피만 되는데.
사줄게. 커피도 사주고 편의점 김밥도 사주고.
응, 그래. 아, 휴게소 국밥을 사준단 말은 안 하고, 그래. 편의점 김밥이 뭐야.
비싸잖아.
아, 진짜. 그런 데는 돈 써도 되지 않아? 너무 짜다.
3, 6, 7, 8, 9.
에, 차마 그거 하다. 아, 여기 뭐지?
어?
농사 짓는 분이, 아, 쌀을 구매해가지고 드신다니까.
어. 어.
맞지?
아니야. 맛있는 쌀 먹으면 좋지.
아, 좋은 쌀, 맛있는 쌀 드시고 싶은 거잖아.
응.
대개들 보면은 내가 농사 지은 거 이제 드시잖아.
어.
맞지?
네. 다섯. 여섯.
자꾸 말 시키면 헷갈리지?
아니야. 여섯. 응? 일곱, 여섯. 아홉. 이러면 18개.
빼놨어, 20개.
어,
20개고.
어,
그분이 택배비를 나한테 6만 원을 보내줬어.
어, 어.
내가 갔다 오는 기름값이 뭐 한 3만 원 들어가겠나?
어, 그래서 한 푸대 더 드리게?
어.
오, 그래도 되지.
야.
음, 고맙잖아.
그래서 돈으로 돌리긴 그렇고, 21개, 20개 값 받고 21개 드렸어.
어, 그렇지. 오, 좋았어. 음, 그래.
아, 또 고맙잖아. 농사 짓는 분이 또, 내 걸 또 사주신다니까.
그렇지. 어, 자식들 나눠 드시려고 그러는 거지?
아, 저온창고 넣으면 돼.
어, 맞아, 맞아.
이렇게 사면 저온창고 넣으면 뭐 1년을 먹어도 그대로 이 맛을 유지할 수가 있어.
어, 어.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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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뭐 시원한 방바닥에 놔둬도 절대 안 돼.
그렇지.
일단 우린 가자. 그분 집 가서 영상 안 찍을 거야.
오케이. 어, 그렇지.
우리가요.
사생활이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알았어, 갑시다.
아, 불 끄고 갑시다.
천천히 가야 되겠네.
방금 청소 한번 해야 되는데.
오늘 방앗간이 조용하네.
아, 나 갔다 와서 또 작업하려고 그랬는데.
응.
지금 이게 다라 쌀이요. 또 15개 하고 내일 나갈게.
내일지, 내일, 내일.
내일 나갈게 20.
응.
하고 저거 집에 쌀 우리 엄마 용돈 할 것도 있어야 되고.
아, 웃어야지. 쌀이 나가는데, 어, 어, 기분이 좋아야지.
가자.
가자.
컷.